음. 네, 기본 삼 다시 팔부터 보시도록 합시다. 자, 이제 남은 기본 문제 세 개 있고요. 다 이제 도함수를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좀 응용하는 문제들이니까 잘 정리해 봅시다. 일단 에프엑스의 식을 그냥 주죠. 어. 그래서 에프엑스의 식을 이제 주고, 우리가 어차피 미분법을 배워서 뭐 미분계수를 구해라 이런 거를 꼭 정의를 써서 구해라 뭐 이런 서술형 아니고서는 이제 미분법을 그냥 쓰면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뭘 어떻게 주냐면 이 에프엑스를 가지고 뭔가 변형된 극한 계산을 주면 그 극한 계산의 의미를 우리가 파악해서 주어진 함수의 미분법을 적용해가지고 계산을 하게 되는 거죠. 보시면 h가 영으로 가서 h분의 f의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h. 자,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자. 그러면 보시면 이렇게 h로 잡아놓고 그 h를 영으로 보내면서 분자에는 일에서 h만큼 떨어진 어떤 두 값들이 등장하죠. 그죠? 그래서 그 두 값들의 함수값의 차이를 구하고 있고, 그럼 이, 이 형태를 우리가 아 이거 뭔가 미분계수랑 연결할 수 있겠구나. 그쵸? x값들, 함수에 대입되는 x값들의 차이가 h로 뭔가 표현이 될 것 같은데 그 h도, 그 x값의 차이도 영으로 가고 걔들을 넣고 계산한 함수값도 영으로 가고 어, 미분계수에 관한 얘기 같다. 근데 이 상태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미분계수를 쓸 수 없어서 얘를 미분계수의 정확한 의미가 될 수 있도록 식을 변형하는데, 우리가 이전에 미분계수 할 때는 어떻게 했었냐면 여기가 h고 일을 기준으로 영에 가까운 h만큼 차이 나는 값들을 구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h만, 일과 h만큼 차이 나는 두 개랑 일이랑 차이를 구하기 위해서 풀마 에프의 일들을 더해주고 빼주고 했었잖아요. 그쵸? 그렇게 하셔도 돼요. 여기다가 분자에 에프의 일과 마이너스 에프의 일을 해서 얘랑 얘를 짝짓고 얘랑 얘를 짝지은 다음에 이제 미분계수, 그죠? 식으로 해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오늘은 좀 다른 걸 한번 소개시켜 주려고 그래요. 자, 뭐냐면 미분계수가, 미분계수가 기준이 되는 거의 그 차이가 영에 가까운 두 점을 가지고 x 변화량 분의 y 변화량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 봐봐요. 주어진 이 식에서 그 의미를 해석해보면 일 플러스 h랑 일 마이너스 h의 함수값 두 개의 차이를 구하고 있어. 그러면 기준점이 일 마이너스 h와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h 두 개라는 얘기죠. 맞습니까? 그러면 얘네 둘의 y값의 차이를 구하면 분모도 그 x들, 여기 지금 함수에 대입된 요 x들의 차이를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분자에 있는, 함수 안에 들어있는 그 값 그대로를 기준으로 보자면 우리 여기에 우리 여기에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h 이렇게 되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이 두 개의 x값의 차이 그리고 얘네들의 함수값의 차이. 그런데 h를 영으로 보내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얘네 둘 다 일에서 영만큼 큰 값, 일에서 영만큼 작은 값이라서 기준은 결국 일처럼 되는 거야. 일 근처에서 하고 있으니까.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근데 그리고 아, 이렇게 하면 딱 미분계수의 의미가 맞아 떨어지는데 이렇게 계산하면 대신 몇 h가 돼야 돼요? 이 에이치가 돼야 돼. 그쵸? 따라서 우리한테 주어진 이렇게 하면 이걸 계산한 게 이 에이치가 되는데 근데 우리는 h만 줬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이해돼요? 어. 그러면 일에서의 미분계수 곱하기 이 이렇게 식을 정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어차피 h를 영으로 보내고 있기 때문에 일, 일에서, 일에서 영에 가까운 h만큼 크고 작고 하면 어쨌든 지금 다 그냥 어디에서 우리가 그냥 보기에는 다 그냥 일에서 이렇게 지네들끼리는 아주 미묘한 차이가 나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계속 쟤네들이 다 일에서 그냥 있는 애들을 갖고 저렇게 하는 것 같이 보이기 때문에 기준은 일이 되는 거고. 음, 이해되죠? 어. 이렇게 하시면 막 여기에 풀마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이렇게 안 해도 되지, 그치? 그래서 어쨌든 미분계수의 식을 쓸 때는 이거예요. 빼기를 하는 두 값이 결국은 거의 차이가 나지 않는 두 값이 되면 되는 거고 이 분자에서, 분자에서 빼기를 하는 얘네 둘을 분모에서 빼기를 하면 되는 거지. 이해돼요? 어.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똑같으면 되는 거예요. 아, 여기다 앞에 있는 얘랑 분자의 함수에 들어가는 얘랑 같으면 되고요. 빼기 뒤에 있는, 분모에서 빼기 뒤에 있는 이 값이랑 여기 분자에서 빼기 뒤에 함수에 들어가는 값이랑 같으면 돼요. 어, 이해됩니까? 그리고, 그리고 이 극한에 의해서 걔네가 결국은 그냥 한 점에서의 값처럼 음. 극한을 취해보면 여기에 극한 취해보면 그냥 에프의 일, 여기에도 극한 취해보면 그냥 에프의 일이잖아요. 그죠? 여기도 일 플러스 h에 에이치 영으로 가는 극한에 보면 그냥 일이고 여기에도 일이고, 그치? 그래서 극한을 적용하면 실제로 그냥 한 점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되면 그 극한을 했을 때 한 점이 되는 걔가 기준이 돼서 그 값에서의 미분계수가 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미분계수의 의미를 우리가 좀 계속 이해를 해가면 식을 변형, 식을 이제 이거를 미분계수로 식을 이제 변형할 때 할 수 있는 범위가 계속 넓어지는 거죠. 그러면 어쨌든 주어진 극한식이 에프 일의 두 배를 한 걸 계산해라 라는 의미가 되면 주어진 f의 식을 이제 미분법을 이용해서 미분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여기에다가 이제 일 넣으면 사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일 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 에프 일의 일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문제에서 우리 보고 계산하라고 하는 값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 이 번의 식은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의 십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laughs> 자, 어, 물론 막 수투 전체 범위 시험 보는데 생뚱맞게 이가 나왔어. 그러면은 뭐야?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거를 인수분해를 할 수도 있죠. 이거를 그냥 우리가 지금 미분계수 단원이 아니야. 그러면 그냥 극한 계산으로 생각하면 x를 일로 가는 거 극한 계산하면 분모 영 되잖아.
네.
그럼 분자도 영 돼야 되죠. 이거 수렴값 찾고 싶으면. 실제로 여기다가 일을 넣으면 영이 돼요.
영.
자, 넣어서 영 되는 값을 찾았어. 뭐 할 수 있어요? 조립제법 쓰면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근데 최고차가 십 차야. 그러면 <laughs> 십 차 계속 구 차, 팔 차 이거 다 영아 쓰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불가능해. 아니, 불가능하진 않지만 아, 누가 해. 그지? 이런 건 네, 옳지 않아요. 수학에서 뭐든지 뭐 항의 계수든 뭐든 한 다섯 개 정도까지는 할 수 있어. 근데 뭐, 뭐든 반복의 횟수든 노가, 노가다의 횟수든 뭐든 다섯 번 이상이 된다. 그럼 이건 뭔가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를 우리가 고민을 해야 돼. 어, 다섯 번까지는 할 수 있어요. 좀 과한 문제들은 네, 다섯 번까지는 할 수 있어서 다섯 번 정도는 많다고 생각하면 안 돼. 근데 얘는 좀 과해.
그러면 이걸 이제 다른 방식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마침 미분계수 단원을 하고 있으니 이걸 미분계수식으로 만들어주고 싶다는 거야. 즉 x와 일의 차이를 구하는데 그 x를 일에 한없이 가까이 보내서 일의 일 근처에서의 지금 차이를 구하고 있으니 이걸 미분계수의 성질로 우리가 풀어보려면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차이를 구하는 얘네 둘의 함수값의 차이, 요런 개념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럼 분자를 누구는 에프엑스고 누구는 에프의 일인지를 찾아줘야 되는데 딱 보시면 x가 들어있는 얘네 둘을 에프엑스로 놓는 게, 그쵸? 아무래도 합리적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만약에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어떨까 했을 때 그럼 나머지는 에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잖아. 얘를 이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x의 십 제곱 플러스 이엑스라고 놓으면 에프의 일 여기다 넣고 계산하면 실제로 뭐가 돼요? 삼이 되죠? 아, 그럼 얘가 에프의 일이 된다고 할 수 있네. 맞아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여기 분자에 있는 식 중에 십의 x의 십 제곱 플러스 이엑스를 에프엑스로 놓는 설정을 내가 하고 그러고 나서 식을 변형하면 그러면 결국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만큼이 에프엑스인 거고 삼에 해당하는 값이 에프의 일이네. 이렇게 놓을 수 있으니까 이건 일에서의 미분계수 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됩니까? 되겠어요? 네. 그러면 내가 에프엑스를 요거라고 잡았는데 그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금 주어진 식이 일에서의 미분계수니까 내가 x라고 잡은 얘의 도함수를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십의 엑스 아홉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거기에 일을 넣어서 계산하면 되니까 십 플러스 이, 십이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음. 됐죠? 네.
아.
<laughs> 왜요? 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 다음 기본 문제 삼 다시 구 정리하고, 네, 기본 문제 삼 다시 구. 자, 함수 에프엑스가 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피엑스 로 주어지는 건 x가 일 이하일 때고요. 그 다음에 큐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가 이렇게 주어지는데 이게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답니다. 하하. 네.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 자, 미분 가능하다는 건 미분 계수가 존재한다는 거고요. 미분 계수가 지금 일에서의 미분 계수라고 하면 x를 일로 보내면서 x와 일의 차이 그리고 걔들을 넣었을 때 에프엑스와 f의 일의 차이 한 이 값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쵸? 미분 계수의 이 정의 자체가 극한 계산을 이런, 이런 특정한 기울기의 개념의 식을 극한 계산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미분계수 자체가 극한을 조-, 계산하고 그 값의 존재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우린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근데 얘가 지금 일을 기준으로 마침 일보다 큰 것과 일일 때, 그 다음에 일보다, 아니, 일보다 클 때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가 부-, 나뉘어져 있으니 이 에프엑스에 얘를 넣었을 때와 얘를 넣었을 때가 같은 값으로 존재해야 된다는 거지. 이해됩니까? 그죠? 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를 직접 여기 넣어서 계산하냐? 우리가 미분법을 배웠잖아요. 굳이 그럴 필요 없고요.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고 싶어. 그러면 에프 엑스를 두 개를, 그죠? 구하시면 돼요. 그런데 얘는 요 범위에서 x가 일 이하일 때의 범위에서 f-를 구하고 그 다음에 얘는 x가 일보다 클 때의 미분계수를 구해서 얘가 어떻게 되면 돼요? 같으면 되겠지. x가 일일 때. 그러니까 여기다가 일을 넣으면 되겠네요. 여기다가 일을 이렇게 넣어서 같으면 돼요. 그러니까 일보다 큰 쪽의 그래프, 결국은 일에서 그래프 두 개가 이렇게 달라지는 건데, 그죠? 두 개가 이렇게 연결되는 건데, 그게 연결되면서, 연결되면서 그 접선의 기울기도 동일하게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그쵸? 음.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는 비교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같은지 확인하시면 되고, 그리고 일단 이걸 확인하기 전에 뭐가 그래프 두 개가 일에서 갈라져서 요 두 가지로 이렇게 나뉘어져서 그리는데, 애초에 만약에 분리돼 있다 그러면 당연히 그릴 수 없겠죠? 그래서 일에서 연속이 되는지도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그냥 일을 넣고 계산한 함수값이 일단 같은지 확인하시고, 그래서 일에서 연속이니까 일단 붙어있기는 붙어있어. 근데 그 붙어있는 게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접선을 그렸을 때 동일한 접선을, 그죠? 어, 그리게 연결이 돼야 되니까 그럼 일에서의 미분계수도 비교해보자. 요렇게 두 가지 조건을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해볼게요. 에프엔식을 지금 범위에 따라서 일보다 이하일 때의 식을 일 번식, 이거일 때의 식을 이 번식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f의 일 번식의 미, 미분을 구해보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p 이렇게 되고요. f의 이 번식의 미분을 구해보면 이 큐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두 개 가지고 해봅시다. 일단은 일에서 당연히 두 개가 연결돼야지만 일에서의 접선을 구해보든 안 구해보든 할 수 있으니 요거 일이 해야 된다. 그러면 f의 일 번에 일을 대입한 값과 f의 이 번에 일을 대입한 값이 같아야 된다. 일 번에다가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p니까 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얘랑 이 번식에 일 넣으면 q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서 어, p랑 q랑 같은가 봐. 조건이 하나 나오고요. 그쵸? 두 번째, 일 번 f의 미분값과 일에서의 미분값과 이 번 f의 일에서의 미분값이 같으면 얘네들이 연결된 상태에서 어느 쪽으로, 어느 그래프 쪽으로, 왜냐면 경계가 다른 그래프가 연결되는 거니까 어느 그래프 쪽으로 이렇게 접선을 구하든 같아지면 거기에서 미분계수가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쵸? 그래서 미분한 값이 같으면 된다. 그럼 여기 두 개에 일 대입하면 피 마이너스 삼, 이 번식에 넣으시면 이 큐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요. 네. 자, 그러면 아까 첫 번째 함수값, 일에서의 함수값이 같다를 통해서 p와 q가 같다가 되었으니 이 두 번째 미분값이 같다. 여기 식에다가 문자를 하나 통일해서 계산하시면 돼요. q를 p로 바꾸면 피 마이너스 삼은 이 피 마이너스 육이어서 넘기고 넘기고 계산하면 p는 삼이다가 나오죠. 그러면 q도 삼이다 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쵸? 음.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미분 가능, 미분 계수. 근데 우리가 이제 미분법을 이용해서 도함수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계산, 극한 계산하는 이 미분계수의 정의를 쓰기보다 두 개로 분리된다면 일에서의 미분 계수를 이 두 개로 표현했을 때 다 같아야 되는 거니까 실제 그냥 도함수로 직접 비교하면 되는 거죠. 그죠? 이거 계산하는 것도 이, 이거 구하는 과정을 이렇게 정의에 입각해서 보다 근본적으로 하는 거니까 똑같아요. 어차피. 음. 그래서 미분법을 할 수 있으니 굳이 저런 복잡한 극한식을 사용하는 식 쓰지 말고 미분법으로 시, 도함수의 식을 구해서 그 식에서 바로바로 계산을 하자! 이런 의미죠. 네. 음. 자, 이제 삼 단원의 마지막 기본 삼 다시 십입니다. 자, 기본 문제 삼 다시 십을 보시면 다항식 x의 일곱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 아, 우리 이거 이거 그거예요. 나머지 정리로 많이 해봤어요. 자, 여기가 나누는 식이 이 차식이어서 나머지 알엑스는 사실 이렇게 일 차식으로 쓰셔야 돼요. 그쵸? 음. 근데 이게 하도 오래된 거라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나머지 정리 우리 수상에서 배웠던 거예요. 옛날 옛적 수상. 언제적 수상입니까? 네. 그런데 우리 이거 나머지 정리할 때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나누는 나머지 정리 이거 되게 어려웠다? 왜냐면 얘가 이 차라서 나머지 구하려면 미지수 A, B 두 개 놓고 해야 되는데 얘가 똑같은 식의 제곱이다 보니까 여기에 넣을 수 있는 거 일밖에 없죠. 미지수가 부족해요. 그쵸? 그래서 막 이거 막 얘로 단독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뭐 어쩌고 막 이렇게 해서 했던 거예요. 복잡하게. 근데 이제 우리가 미분을 배웠잖아요. 되게 단순해집니다. 일단은 뭐를 뭐로 나눈다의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검산식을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나머지 정리 이용해서 일단은 어차피 지금 큐엑스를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가 남아있으면 계산이 안 돼. 그럼 이걸 없애기 위해서 나머지 정리의 개념 적용해서 x에 일단 뭐 넣어요? 일 넣어봐요. 그쵸? 자, 그래서 x에 일 넣으시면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니까 삼은 a 플러스 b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어? x에 일을 대입하고 계산하시면 이렇게 정리된 식 하나가 나와요. 그런데 미지수가 두 개인데 사실은 이거, 이 검산식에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쵸? 그런데 우리가 이제 미분을 배웠지. 뭐 해요? 양변을 미분해요. 양변을 미분합니다. 자, 좌변을 미분하시면 칠 엑스의 여섯 제곱 마이너스 이는 자, 여기 미분할 건데요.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과 큐엑스의 곱으로 되어 있으니까 곱의 미분 쓰시면 돼요. 그러면 앞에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미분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 하시고 안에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 미분해서 곱하면 되는데 이거 그냥 일. 그러면 곱 하나만 하니까 이제 그 다음 거 큐엑스 그대로 곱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두 번째 거 미분하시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q 모르니까 다시 x 그냥 쓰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놓은 얘 그냥 항마다 미분하시면 얘는 그냥 a만 이렇게 남겠죠. 맞아요? 그럼 여기에서 다시 x에 얼마 넣어요? 일 넣어요. 그렇죠. 여기에서 이제 다시 x는 일을 대입하시면 칠 마이너스 이, 오 나오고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인수를 가지는 얘네 두 개는 그냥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a다. 끝. 따라서 얘를 아까 먼저 구해놨던 식에 대입하시면 b는 마이너스 이. 따라서 구하고 싶은 나머지 알엑스는 오엑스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아주 쉬워지죠. 미분을, 우리가 이제 미분을 배우게 되면 이렇게 식에 포함된 미지수를 구하고 싶을 때 미분이 가능한 식이야. 미분하면 상수였던 미지수 이런 애들 막 싹싹 사라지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제 새로운 식이 등-, 등장했고 미지수는 사라졌고 그러니까 이제 미지수 구하기가 쉬워지죠. 그죠? 알면 알수록 되게 편리한 애입니다. 미분은 그래요. 근데 이제 적분은 안 그래요. <laughs> 아, 적분은 좀, 아. 참고로 적분은 시그마가 등장합니다. 시그마 생각나죠? 수열의 합. <laughs> 네, 시그마. 시그마가 등장하는 것만으로 좀 별로지 않나요? 아무튼 그런 애들. 기억나는 거죠? 기억나는 거지? 어, 수열의 합 이런 거 했잖아요, 우리. 자, 아무튼 그렇고요.
아,
자, 이제 삼 단원의 어쨌든 마지막 기본문제 십의 이 번 해볼게요. 자, 이 번. 자, 동일한 원리예요. 자, 나눗셈, 완전 제곱식의 나눗셈 이식을 엑스 마이너스 비의 제곱으로 나누는데 나눠 떨어졌으면 좋겠대. 어? 그러면 몫이 이렇게 나오고 나머지는 없단 얘기네요. 음, 좋아요. 그럼 일단, 일단은 이렇게 딱 검산식 썼을 때 뭐 써요? 일단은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clears throat> 일을 대입하는 거죠. 그죠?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검산식을 썼을 때 정체를 알 수 없는 이런 그냥 이렇게 기호로 표시한 이런 애들이 있으면 저게 남아있으면 일단 계산이 안 돼요. 그래서 얘가 없는 상태로 계산을 할 수 있는 형태를 만들어줘야 되고, 그러면 곱해진 값을 영으로 만들어야 되니 일단 첫 번째는 x에 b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b의 다섯 제곱 마이너스 오 비 플러스 a가 아니네요. 여기 사라지겠죠? 이거는 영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아니구나. a 남는구나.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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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미분한 게 아니지. 어. a는 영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음. 그럼 일단 이거 하나 두시고요. 우리가 일 번에서 딱 경향 봤지만 어떻게 해요? 지금 이제? 미분합니다. 네, 미분해요. 미분을 하는 순간 좌변에서 일단 미지수 a가 사라지고요. 그럼 b만 남은 식을 얻을 수 있고, 그럼 거기서 뭔가 b를 구할 수 있겠죠. 자, 미분해서 오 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오는 이 엑스 마이너스 b, 엑스 마이너스 b의 제곱과 큐엑스의 곱의 미분이니까 일단 앞에 곱해진 엑스 마이너스 b의 제곱 미분해서 곱하시면 지수 이, 이 내려오고, 엑스 마이너스 b를 미분해서 여기 곱하면 되는데 엑스 마이너스 b 미분하면 일이니까 곱 하나만 하고, 그러면 두 번째 큐엑스는 그대로. 그 다음은 앞에 곱해진 엑스 마이너스 b의 제곱은 그대로 두고 뒤에 있는 q를 미분해서 q-x 이렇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여전히 q나 q- 다 몰라. 즉, 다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마침 공통의 인수 x 마이너스 b를 앞에 곱하고 있죠. 그죠? 따라서 얘들이 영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x에 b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오 비의 네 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 영, 영 끝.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오를 다 나눠버리면 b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 나오고요. 그러면 b제곱 플러스 일, b제곱 마이너스 일이 b 플러스 일과 b 마이너스 일을 만들어서 영이 되니까 b가 될 수 있는 값은 마이너스 일 또는 일 이렇게 나오겠죠. 그런데 문제에서 양수 에이비라고 하였으니 마이너스가 나오는 얘는 제외해 주시면 돼요. 양수 b 음, 의 조건이 있으니까. 만약에 문제에서 에이비의 조건이 없었다면 b가 되는 두 개 다 채택하시면 되고요. 각각의 b에 의해서 나오는 a도 그냥 계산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이 b를 여기다 넣어서 계산하시면 일 마이너스 오 플러스 a가 영이니까 a는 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a는 사, b는 일이 나오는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제 함수의 미분이 끝나요. 끝났어요. 이게 끝입니다. 여기까지가 일단 시험 범위가 될 거고요. 네. 여기까지가 시험 범위가 될 거고요.
시험 대비를 좀 해야 하니까요. 지금 유제를 풀어봅시다. 네, 지금 유제를 풀어봅시다. 음.